네, 안녕하세요. 급등 테마주 매매 숨은 고수 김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한미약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좀 급하게 종목이 지금 빠지고 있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 가지고 한번 들고 와봤고요. 지금 특히나 이 한미약품이 지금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여를 했는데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와 관련된 내용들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이렇게 대충 이 주제에 대해서 좀 적어왔는데, 바로 가격 조정과 신약 상용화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급등 조짐으로 현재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종목이 빠지고 있는데 사실 지금 나와 있는 기사 내용은 요거밖에 없거든요. 이중항체에 대한 부분들, 임상 일상서 초기 유효 안정성을 확보했다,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실 이런 내용들이 나온다고 해서 주가를 견인하거나 혹은 기대감이 있었던 건 아니었죠. 이 내용으로. 그러면은 지금 주가가 빠지는 이유가 뭘까요? 그쵸. 바로 이제 이 JP모건 헬스케어라는 어느 특별한 그런 이슈로 인해서 사실 기대감이 컸었던 게 사실인데, 그에 따른 기술 수출이라든지 이전 이런 내용들이 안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가가 좀 실망 매물이 좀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단기 차익 매물이라고 하죠, 보통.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 가격 조정이 나온다라는 거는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급등을 기대했기 때문에 실망 매물이 나오고 그에 따른 가격 조정. 그러면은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만약에 저한테 급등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신다면은 저는 좀 망설임 없이 한미약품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지금 가격대는 잘 빠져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신약 상용화. 자, 두 번째 주제, 바로 신약 상용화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신약 상용화에 대한 부분들이 왜 얘기를 말씀드리냐. 결국에는 이 신약 상용화하는 게 어떤 신약이냐면 바로 이 국산 비만약이에요. 국산 비만약. 그러니까 이 제1호입니다. 1호.
1호 국산 비만약을 지금 한미약품에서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요 신약 출시가 하반기에 앞두고 있습니다. 26년도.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JP모건 헬스케어 지나고 나면은 올라갈 만한 그런 기대감, 모멘텀이 떨어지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실망 매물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임상 3상이 완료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상용화 허가까지 이제 이렇게 하반기까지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어떻게 보면은 사실 이렇게까지 빠질 만한 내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즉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요거를 가격대가 지금 내려와 있을 뿐이지 이거에 대한 결과값이라든지 내용이 달라지는 내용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일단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기업에서 지금 이 약품을 만약에 개발해서 나가게 되면은 시장 점유율 자체가 1위를 기록할 거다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나오기만 하면은 그냥 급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빠졌을 때 현재 자리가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것 외에도 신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임상 이상에 대한 부분들 뭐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내용들이 연결이 될 건데, 자, 그러면은 제가 요 마지막 키워드 급등 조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자, 제가 목표가를 얼마로 잡고 있냐면은 1차 목표가, 그러니까 목표가 일단은 50만 원 보고 있습니다. 50만 원. 지금 43만 원이죠. 44만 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0만 원 한 번 더 요거를 뚫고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은 사실 이 한미의 반도체가 뭐 신약이니 뭐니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 사실은 25년도부터 이 경영, 전문 경영인을 통해서 이미 매출이 안정화되기 시작했고, 그 매출이 26년도 매출액이 1조 7천억 원 정도 나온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금액이 얼마인지 지금 잘 가늠이 안 되시죠? 요게 한미약품 사상 최대 실적입니다. 최대 실적. 자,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 급등 조짐이 뭐냐? 바로 25년도 말에, 25년도 연말에 전문 경영인을 썼어요. 전문 경영인은 바보가 아닌 이상 뭔가 보여줘야지 자기가 여기서 더 오랫동안, 그죠, 기업을 유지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실적을 최대한 어떻게든 만들어낼 거란 말이죠.
그렇게 해서 지금 1분기 실적이 최대 실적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예, 26년도 연결 실적 하면은. 그리고 영업이익도 사상 최대 실적을 갱신할 것으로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임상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비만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은, 그죠? 추가적인 모멘텀이 되는 거고, 일단은 기본적인 실적으로 인한 급등이 한번 나올 거다라는 거야. 그래서 목표가를 50만 원까지는 보고 가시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50만 원대 올라갔을 때 제가 50만 원에서 끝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50만 원대 갔을 때 요 내용들이 하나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50 한 1, 2만 원에서 한 55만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올 겁니다. 그때 되면은 제가 또 여러분들께 영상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뭐만 눌리시라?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뭐 드리고 있죠? 그죠? 바로 종목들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눌리신 분들 있죠? 눌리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2453-7723 제 번호로다가 급등 혹은 뭐 제약 종목이면 제약, 아니면 테마 종목이면 테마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급등 종목 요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드렸던 휴림 로봇이라든지 혹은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 쎄트렉아이라든지 이런 종목 통해서 벌써 수익률이 120%, 70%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렇게 급등이 많이 나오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한미약품 소개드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한미약품 이제 잡아야 될 시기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렸고, 저도 마찬가지로 한미약품 이제는 잡기 시작할 겁니다. 바닥에서. 요거는 매수 기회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매수 기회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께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알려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는 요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결코 종목 드리는 데 있어서 뭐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뭐 가입을 요구한다거나 이런 거 일체 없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유사 전화나 이런 부분에 좀 조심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좀 내용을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나도 급등 종목들, 이렇게 급등 종목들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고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준비된 종목이 있는데 바로 요 선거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선거가 6월달 앞두고 있죠. 자, 6월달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그 전부터 급등락이 엄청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 이유 없이 오르는 종목들 많이들 보셨죠? 바로 서울시장 관련된 종목입니다. 예상 후보자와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는 자리인데, 요 자리에 있는 종목들이 이미 급등 나왔고 종목도 한번 소개를 드렸죠. 그렇게 해서 수익을 드렸는데, 자, 이번에는 경기도지사 관련된 종목으로 하나 드릴 예정입니다. 자, 경기도지사 관련된 종목이 왜 중요하겠어요? 그쵸? 이번에 대통령을 배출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지사가 누가 되는지 관심사가 지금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 경기도지사 관련된 종목 딱 한 종목만 드릴 예정이니까 혹시나 나는 경기도지사 관련된 정치 테마주 관심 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똑같이 정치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정치 테마주, 경기도지사 관련된 선거 관련된 정치 테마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뭐만 눌러달라고요? 구독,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많이 볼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버튼 아끼지 마시고 꼭 눌러주셔가지고 제가 오래오래 여러분들과 이렇게 유튜브 통해서 정보 많이 알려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또 조그마한 노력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